리우 카니발입니다. 현재 남미에서 가장 위험하다는 나라. 이건 불가능이야. 어떻게든 되겠지. 하면 될 것 같아.
Tá?
어?
Leila.
레일라.
She stay in this box blue.
유튜브와 현실은 다르다. 근데 이 물 바람 맞는 게 뭐야 이거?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파라과이의 시우다드 델 에스테입니다. 지금 여기는 파라과이랑 브라질을 이어주는 우정의 다리고 브라질의 포즈두 이과수로 지금 가고 있어요. 자, 그럼 브라질의 포즈두이과수 가보시죠. Let's go. 여기서 이제 출국 심사를 해야 되는 것 같은데요? 맞나? 여기서 출국 심사를 하는 게 맞았고, 저처럼 아예 넘어가는 사람은 출국 심사를 하는데 당일치기는 입국 출국 심사 없이 그냥 갈 수 있다고 들었어요. 원래는 버스나 차를 이용해서 국경을 넘어갈 수 있는데 버스를 타면은 출국 심사하고 입국 심사하는 곳에 내려줘도 기다려주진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걸어가고 있고, 뭐 그렇게 멀지도 않아요. 여기 밑에 보면은 파나마 강이 흐르고 있는데 그 경계를 사이로 저희가 브라질, 여기가 파라과이입니다. 이거 가는 길에 햇빛이라도 좀 잘 막아주면 좋을 텐데 햇빛을 막아주지 않아요. 햇빛을 피하면서 여기를 걸어가고 싶으신 분은 제가 지금 가고 있는 방향 말고 저 반대쪽으로 걸어가야 돼요. 또 방향을 잘못 잡았네. 그리고 내일부터 여기 브라질은 리우 카니발입니다. 근데 제가 리우 카니발 때 브라질에 도착할 거라고 생각을 안 해서 뭐 리우의 숙소도 예약을 안 했고 뭐 카니발 티켓도 아예 사질 않았어요. 그래서 아마 리우 카니발은 가보지 못하지 않을까라고 생각 중입니다. 혹시나 그래도 빠르게 이동하면은 뭐 하루 정도는 즐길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이제 현재 남미에서 가장 위험하다는 나라 브라질에 들어왔습니다. 입국 심사는 반대편이라고 합니다. 저쪽으로 가서 입국 심사를 해야 되는구나. 여기가 immigration이고 입국 신고서를 QR로 스캔한 다음에 적어야 되나 봅니다. 이제 스페인어 좀 적응하려 하니까 여긴 이제 포르투갈어네. 따로 뭐 물어보시는 건 없고 그냥 제가 적은 거랑 여권하고 대조해 본 다음에 맞으면은 그냥 도장 찍어주고 가라고 합니다. 정말 간단해요.
이제 넘어왔으니까 버스를 타고 숙소 있는 쪽으로 가야 되는데 일단 브라질 현금이 아예 없거든요. 이 앞에 환전상분 있으면은 조금이라도 바꿔야 되겠다. 앞에 음식점은 많은데 환전을 해주는 곳이 보이진 않아요. 야, 여기도 <laughs> 너무 더워가지고 앞에 막 이글이글하네. 일단 현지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저기 넘어가면은 타운으로 갈 수 있는 버스를 탈 수 있다고 합니다. 일단 걸어서는 못 갑니다. 날씨도 너무 덥고 캐리어도 있고 숙소 있는 곳까지 1시간 40분 걸어가야 돼요. 이건 불가능이야. 아직 환전소가 하나도 보이지 않아요. 몰라, 일단 타가지고 달러를 내든지 뭘 내든지 어떻게든 되겠지. 찾았다, 버스 정류장. 완전 땡볕에 있네. 야, 근데 오면서 이렇게 의류 상점이 많은데 마켓이 하나도 없어요. 뭐 마시고 싶은데. 버스 앞에 보니까 비자 카드랑 마스터 카드가 붙여져 있는 걸로 봐서는 contactless 카드가 되는 것 같습니다. Contactless 카드 찍어서 타면 될 것 같아요. Contactless 카드로 아주 잘 찍히네요. 브라질 돈 5레알입니다. 그러니까 1달러 조금 안 되는 것 같아요. 버스에서 잠깐 잠들었는데 제가 가야 할 곳을 아예 이탈했는데, 어? 어떡하지? 어차피 숙소 바로 앞까지 그 버스가 갈 거라고 생각은 안 했기 때문에 뭐 여기에서는 그래도 걸어갈 만하니까 걸어서 가겠습니다. 어차피 체크인 시간까지도 여유가 있어가지고 걸어가도 괜찮을 것 같아. 이과수가 숙박 비용이 저렴하지가 않아요. 최소 2만원 정도 하거든요. 더 좋아 보이는데 하려다가 센트로랑 좀 떨어진 곳으로 정했는데, 아, 그냥 센트로랑 가까운 곳 타세요. 가자마자 차가운 물로 샤워해야 되겠다. 지금 그냥 완전 땀 범벅이거든요. 여기네요. 컨셉. 아, 와, 왜 이렇게 먼 데다 이거를 만들어놨지 도대체?
See the garbage is here. It's easy you use this kitchen like until 10 you can cook in here, only you need buy the food.
야. 아, 오케이.
<laughs>
<laughs>
Yes, no, here the people ask me for rice.
수영장도 있네.
Outside have the pool, Nicholas, the bar, beside have the toilet, beside have the shower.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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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I recommend if you want, before you enter in the pool, you take in the shower.
아, see?
And that's it, just finish the tour.
Your room is up.
오케이. 방 상태도 보고 여기 직원분들도 엄청 친절한 거 보니까 좋긴 합니다. 여기가 1박에 2만 몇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현장에 브라질 코드가 안 맞네요. 마트 가서 이거부터 사와야 되겠다. 씨, 배터리도 충전해야 되는데 사왔는데 또 잘못 사왔네. 이거 안 맞는 거잖아 이거. 아까 체크인 할 때도 느꼈지만 한국 노래를 많이 틀어주시는 것 같아요. 누군가 한국 노래를 엄청 좋아해 주시나 봅니다. 아, 이제 밖에 나가볼게요. 이 도시는 어차피 제가 이과수 폭포 보려고 오긴 한 건데 센트로는 그래도 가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센트로 좀 잠깐 나갔다 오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유심카드도 좀 살려고 해요. 근데 제가 알아보니까 여기는 CPF인가? 그게 없으면은 유심카드를 만들기 힘들다고 합니다. CPF가 그 뭐 민증 번호인가? 아니면은 납세 증명 번호인가 그거라고 해요. 근데 없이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가장 유명한 통신사가 3개 있는데 팀, 비보, 그리고 클라로. 클라로가 좀 쉽게 개통을 해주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혹시나 구매를 못하면은 뭐 어쩔 수 없죠. 이심이라도 사야지. 아까 제가 숙소 올 때는 무식하게 걸어왔는데 지금 이거 센트로 나가는 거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 있으니까 버스를 타고 나갈게요. 버스는 그냥 앞에 센트로나 아니면 터미널이라고 써있는 거 타면 됩니다. 뭐라고 써있노? Aeroporto Centro 써있다. 카드는 아까 얘기한 대로 그냥 contactless 카드 찍으면 됩니다. 그래. 뿅. 오케이. 대중교통이 contactless 카드가 되는 나라가 정말 편하긴 해요. 클라로가 어디 있는지 찍어놓고 왔는데 실수로 뒤로 가기 버튼을 눌렀네. 방법은 현지 친구한테 물어보는 게 최고죠.
Tá?
아?
Leila.
멜라.
Isso.
아, muchas gracias. <laughs> 여기에서 직진한 다음에 그냥 오른쪽으로 가면 된다고 합니다. 저기 있네요. 빨간 간판 클라로. 이심하고 유심하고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가지고 데이터 양도 엄청 차이 나요. 그래서 무조건 유심을 만들어야 됩니다. 야, português? 응.
이거는 너무 비싼데? 내가 알아보고 온 거는 한 60에서 70이었는데. 어? 옵션이 저거 하나밖에 없다고 합니다. 140헤알이면은 24달러인가? 25달러 이 정도 하는데? 이러면은 그냥 이심 짧은 거 사지. 그래서 더 저렴한 옵션은 없냐고 물어보니까 팀을 가보래요. 아, 근데 팀은 된다는 말을 못 들었는데 어떻게 잘 얘기하면은 그것도 또 방법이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보통 본인 통신사에서 다른 통신사를 추천을 잘 안 하긴 하는데 추천을 해주네요. 저기 있습니다. 팀은 파란 간판이에요. 처음 마주하는 통신사네요. 팀. 가보자. 여기는 또 심카드를 사는 곳이 아닌가 봐요. 다른 데를 가라고 하는 것 같은데. 누가 나한테 CPF를 줘야 된다고 하는데.
She stay in this box blue, in blue box.
Blue box.
Yeah,
아,
but I don't know.
where is she? <laughs> 왜 이렇게 다들 친절하지? 여기 누님이 CPF를 나한테 줘가지고 유심 카드를 만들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합니다. 근데 아마 지금 밥 먹으러 가신 것 같다고 해요. 기다려보면 되겠지 뭐 여기서. 여기 가격표도 적혀 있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 17에 3.5기가 15일. 이거는 딱 봐도 현금밖에 결제 안 될 것 같아. 여기 누님이 오기 전까지 나는 현금을 좀 바꿔와야 되겠다. 와이파이 연결해서 보니까 환전할 필요가 없습니다. 환전하면은 오히려 손해야. 무료 ATM 은행이 두 개 있다고 합니다. 여기 브라데스코라는 은행하고 뱅코두 브라질이 ATM 수수료가 없다고 합니다. 여기서 뽑으면 되겠다. 이거 뭐라는 거지? 왜 안 되는 거야? 이상하게 카드가 계속 에러나네요. 여기가 뱅코두 브라질입니다. 여긴 되겠지. 제발. 무조건 ATM으로 뽑아야 된다. 제발 되라, 제발. 왜 자꾸 카드는 가져가라고 하는 거야? 문제가 뭘까요? 왜 안 되는 거지? 뽑았다는 사람 글을 봤는데 카드가 먹통입니다. 이러면은 환전을 하는 수밖에 없네. 뭐지? 왜 카드가 자꾸 에러가 나는 거지? 내 카드가 문제가 있나? 보니까 11기가 패키지는 100헤알, 그리고 5기가 패키지는 70헤알이네요. 왓츠앱은 무제한이고 5기가면 될 것 같은데 CPF인가 그거 필요 없고 카드 결제도 가능하다고 하십니다. 아, muchas gracias.
포즈두이과수 센트로가 굉장히 사이즈가 작거든요. 살짝만 구경하면은 끝이 날 것 같습니다. 뭐 그냥 유심 사러 나왔다고 보면 돼요. 이게 센트로를 조금 걸어보니까 딱 알 것 같긴 하네요. 진짜 이 도시는 폭포 하나 보러 오는 거야. 그냥 아까 숙소 도착하자마자 가볼 걸 그랬나? 여기가 센트로 끝인 것 같아요. 옷가게, 신발가게 이런 거 있고 뭐 레스토랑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냥 간혹 <laughs> 하나씩 보이는 정도? 커다란 쇼핑몰이 있는 것도 아니고 딱히 뭐 여기 시내에서 더 할 것도 없고 어차피 오늘 이동만 하느라 너무 피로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내일 이과수 폭포 갈 때 영상 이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내일로 가시죠. 내일로. 자, 이과수 이틀 차입니다. 오늘 이제 포즈두 이과수에 온 목표인 이과수 폭포를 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호스텔 직원 친구한테 물어보니까 여기 앞에서 120번 버스를 타고 가면은 마지막 종점이 이과수 폭포라고 합니다. 버스가 왔네요. 120번. 아, muchas gracias. 이과수 폭포 가는 버스도 가격이 똑같아요. 5헤알. 근데 뭐 버스가 막 엄청 주기적으로 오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국립공원 한참 뒤에서 내리네요. 와, 사람들이 꽤 많구나. 여기서 티켓을 사야 되나 보네. English. 카드 결제밖에 안 되는구나. 어? 근데 나라를 선택하는 것도 있네. South Korea. Adult. 117이라고 합니다. 한 20달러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뭐야? 몇 시에 들어갈지 정하는 거야? 지금 11시 1분, 11시 30분.
Choose the first one. You can choose here, yeah. No thanks free time because the first will be pass VIP. No thanks. No thanks for lunch. You can choose. Okay. And that's it.
다시.
안녕하세요.
아, sí, <laughs> muchas gracias.
좋아요?
보트 탈 거냐고 물어보셨는데 보트는 사실 못 탑니다. 카메라가 그 보트 타고 그 물 맞으면은 그냥 그대로 고장날 확률이 높기 때문에. 들어오면 레스토랑 하나 있고 기념품 샵 하나 있습니다. 여기 물가가 한 두세 배 정도 해요. 일반 city랑 비교했을 때. 근데 진짜 웃긴 게 어제 여기 city 구경할 때 관광객 하나도 없어 보였는데 야, 관광객이 이렇게 많았구나.
이제 이 2층 버스 타고 이동하면 되나 보네요. 버스가 귀엽다? 이게 얘기 들어보니까 정류장들이 있어가지고 중간중간 내려서 구경하고 싶으면 내려서 구경한 다음에 다시 버스 정류장 와서 버스 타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라고 합니다.
Access to the Poço Preto path is already included in your park ticket. Additionally, you can enjoy guided bike tours with Bike Poço Preto, complete, comfortable, and informative experience. Acceso al Camino de las Bananeras ya está incluido en su entrada al Por su seguridad, permanezca sentado hasta que el vehículo se detenga por completo.
여기가 무슨 하이킹 하는 코스도 있고 뭐 사파리 투어? 뭐 이것저것 여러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Al bajar,
이제 여기 호텔 있는 곳에서 내려서 걸어가는 건가 봐요. 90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걸어서. 아이슬란드에서도 거대한 폭포를 몇 개 봤기 때문에 이과수 폭포가 얼마나 더 대단할지 사실 궁금하긴 해요. 여기서 봐도 폭포가 굉장히 크겠다 보이긴 하는데, 근데 확실히 보트 타고 봐야 완벽하게 느끼긴 하겠다. 어우, 너무 더워서 여기 더 못 있겠다. 빠르게 이동해야지. 이게 지금 저 반대쪽으로는 아르헨티나 쪽 방면 이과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거를 굳이 여기에서 한번 보고 아르헨티나 방향에서 한번 보고 그럴 필요가 있나? 그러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근데 가는 길에 이렇게 사진이 잘 찍히는 포인트는 또 줄을 서서 사진을 찍어야 되나 봐요. 어, 뭐야? 이거 다람쥐가 아닌데? 이거 동물 이름이 뭔가요? 되게 순하네. 아, 여기 오니까 저쪽 부분이 확 보이긴 한다. 마트에서 물 1리터가 3헤알인가 4헤알 정도거든요. 근데 여기서 500ml짜리인가 400ml짜리가 12헤알이야. 여기 오기 전에 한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 되는 물 얼려서 오세요. 그러면 이거 구경하면서 시원하게 물 계속 마실 수 있을 것 같네. 와, 이 폭포가 정말 길게 돼 있구나. 끝이 없어요. 와, 내가 생각하는 건 근데 이런 데 걸어 다니는 게 아니라 저런 데를 가보고 싶은데. 와, 저기 밑에 무지개 생겼다. 오, 진짜 여기가 얼마나 덥냐면은 핸드폰을 주머니에 넣었다가 빼잖아요. 그럼 핸드폰 액정 화면에 땀 때문에 이렇게 물로 번져 있어. 지금 여기 걸어서 올라오시는 분들 보니까 <laughs> 구경한 다음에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구나.
모든 관광지가 다 그래요. 사진하고 영상만 보면은 딱 그 이쁜 순간만 담으니까 그 중간 부분은 생략돼서 힘들게 갔는지 안 힘들게 갔는지 모를 뿐이야. 근데 현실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언덕 올라가야 되고 내리막길 내려가야 되고 다시 돌아와야 되고 날씨는 완전 덥고 다 그런 거예요. 인스타와 현실은 다르다. 유튜브와 현실은 다르다. 뭐 그런 거죠 뭐. 이제 폭포랑 좀 가까워지니까 시원한 느낌이 있긴 하네요. 가끔 이 악마의 전망대가 통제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온 이 시즌에는 다행히 뭐 막혀 있거나 제한되거나 그런 건 없네요. 아, 그래, 가까이서 보니까 시원하고 훨씬 좋구만. 와, 진짜 크다, 이 폭포. 아마 이제 이 악마의 목구멍 전망대 보는 게 마지막 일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 이 사람이 겁나 많네, 여기. 가보자, 악마의 목구멍. 오, 시원해. 근데 이 물 바람 맞는 게 뭐야 이거. 지금 이렇게 조그만 공간에도 무지개가 생깁니다. 와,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와, 물 싸다구가 너무 심해가지고 이거 뭐 찍기가 힘드네. 이제 여기가 악마의 목구멍 전망대입니다. 사람들이 다 젖어 있는 게 보이죠? 아, 지나갈 수가 없네. 가고 싶다. 아, 여기 무지개가 이제 제대로 보이네. 와, 이렇게 선명하게 보인다고. 갔다 오면 좋긴 해요. 근데 완전 홀딱 젖고 사람들 너무 미어 터져가지고 사진도 제대로 찍기 힘들긴 합니다. 아, 아이슬란드에서 봤던 폭포랑은 또 다른 느낌으로 멋있는 폭포였던 것 같아요. 근데 아이슬란드는 물가가 비싼 대신 이런 폭포 입장료가 없고, 여기는 아이슬란드보다 물가가 싼 대신 입장료가 있다. 여기가 이제 나가기 전에 마지막 구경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와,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긴 하다.
자, 사실 이제 city로 간다고 해서 더 할 게 있는 건 아니거든요. 이과수를 배경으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남미에서 가장 위험한 나라 중에 하나라는 브라질 첫 번째 도시인 포즈두이과수. 그냥 이 폭포 보러 오는 도시예요. 이 폭포까지 구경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adiós.